최근 학교 현장에서 코로나19 확진자가 꾸준히 발생하고 있습니다. 다행스러운 건 학교 내 감염이 아닌 가족 내 감염이어서 전파가 제한적이라는 건데요. 특수학교와 보건교사를 시작으로 교육계 백신 접종이 다음 달 처음 시작됩니다. 조창현 기자입니다.
지난 9일 고등학생과 중학생 남매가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. 엄마가 집단 감염이 발생한 전주 피트니스에서 확진된 후 전파한 것입니다. 밀접 접촉자로 분류돼 즉시 자가 격리에 들어갔고 다행히 학교 내 전파는 발생하지 않았습니다. 신학기 들어 전북의 코로나19 학생 확진자 수는 16명입니다. 학교 내 학생 간 감염은 없었고 대부분 지역사회에서 감염돼 가족 내에서 전파된 사례입니다.
동거인들은 저희가 바로 자가격리를 시키잖아요. 가족들은. 그러다 보니까 학교 내로는 이 아이들이 유입되지는 않아요. 그래서 그 아이들은 그 학교하고는 접촉이 안 되기 때문에 개인 혼자만 자가격리 들어가서 학교 내로 퍼진 경우는 없어요.
학교 현장에서 코로나19 감염에 대한 위기감이 높아지고 있는 가운데 교육계 백신 접종이 다음 달 처음 시작됩니다. 4월 첫째 주에 이루어지는 첫 백신 접종 대상은 보건교사와 특수학교 교직원입니다. 대상자는 2,500여 명으로 현재까지 71%가 접종에 동의했습니다. 공사립 유치원 교사와 초등학교 1, 2학년 교사는 6월과 8월 두 차례 접종이 이뤄집니다. 수능을 치러야 하는 고3 수험생과 고3 담당 교사는 여름방학 중에 접종이 시작될 예정입니다. 정부는 11월 수능일 이전에 항체가 형성될 수 있도록 하겠다는 방침입니다. 하지만 의료계에 비해 교육계의 백신 접종 동의율이 낮은 편이어서 자칫 학교 내 방역 효과가 떨어지는 것 아니냐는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. JTV 뉴스 조창현입니다.